안녕하세요. 저는 고시네 동아리 같이 활동하고 있는 고산 사는 김진아입니다. 고시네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, 저희가 세 명으로 시작한 영화 보는 동아리고요. 그때 스타워즈 어, 끝까지 한번 보자 해서 어, 스타워즈 영화로 시작한 영화 동아리고요. 음, 그 이후에 이제 저희가 어떤 뭐 저희 나름대로 어떤 규칙이나 이런 게 전혀 없는 동아리이기 때문에 주제는 정하자 해서 어, 그 음악, 그 다음에는 음악 영화로 보자 해서 봤었고, 이번 연도에는 어, 가족이나 이렇게 그 어떤 좋은 감독, 우리가 좋아하는 감독, 좋아하는 배우 위주로 해서 영화를 지금까지 보고 있고요. 지금 현재는 여덟 명 됐어요.
오랜만에 독립영화 재밌는 영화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좀, 좀 극장에서 보기 힘든 영화들 되게 좋더라고요.
이렇게 어, 오랜만에 또 한국 독립영화, 단편영화 많이 봐가지고 볼 기회가 돼가지고 또 좋았고 어.
저희 동아리가 한 달에 한 번씩 영화 보다가 어, 우리 밤새 만나서 밤새 영화 계속 한번 봐보자. 그리고 음, 서로 교류도 하고 뭐 이렇게 밤새 놀아보자 라는 그냥 우연한 말로 시작이 돼가지고 어, 이렇게 밤새 영화 보는 일을 했고요.
저희는 항상 여섯 시 이거 아홉 시 반 이후는 돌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
기도하는 건 울리지도 않.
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.
보고서 쓰고 도면 그리고 그런 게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.
아니면 돈가스? 쌀국수.
마야. 주변에 있던 나무들은 다 없앴나 봐요. 막 장대 같은 걸로 때려서.
어, 저희 이제 밤새 영화 보기 전에 맛있는 거 먹고, 그리고 음악 공연도 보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영화 관련한 의상들, 코스프레 의상, 어, 준비해서, 어, 그 입고 사진도 찍어보고 재밌는 거 하다가 이제, 어, 영화 여섯 편 준비했거든요. 음, 그거 영화 봤어요.
좀 심각해요. 영화가 짧은데 한 명이 쭉 흘러가.
영화 준비가 빠르시더라고요. 예.
정말 그 가장 아직까지는 가장 역대급 반응.
밤의 문화라는 게 사실 이렇게 젊은 시절에는 어, 하늘을 보거나 밖에 나가서 논 적이 많았는데 지금은 실내에서 춥기도 하고 안에서만 노는 문화로 바뀌더라고요. 그런데 아, 그날 해보면서 별을 밖에서 본 적이 사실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. 그런데 그게 영화를 본 것도 좋았고, 그리고 별을 마음껏 볼 수 있어서 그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 좋았던 점이에요.
호수환경 느린보리산이라는.
오늘요 너무 행복한 밤을 보냈습니다. 이렇게 별 보면서 영화를 볼 수 있는 이 고산 동네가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. 그리고 저는 이거 준비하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.